네, 안녕하세요. 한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늘 에이씨 잡으러 왔는데 열차는 끊겠습니다. 지금 새벽이어서 밤에 조용할 수 없어. 걷기도 아침입니다. 불 켜졌고 열차. 지금 운행하는 열차입니다. 대화의 열차가 누누누누누누누누누누 지금 대화, 대화관 열차가 들고 있습니다. 루스라스 대화 어두세요. 좀 열차는 왔어요. 좋다 볼게요. 안전문이 열립니다. 승객이 백 명 넘네. 다 아직도 사람들이 있지만 딱 원래부터 열차는 원래부터 좀 안전 좀 하겠죠? 열차 지금 됐습니다. 집을 뒀습니다. 그, 음, 음, 네, 그리고 열차는 가까운 상태로 있고 여기는 스테이도가 없는 상태로 있습니다. 여기 대화, 대화, 대화. 여기가 대화역이거든요. 근데 어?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이 눌러준 상태는 바로 지하철 애드 지하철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지하철로 선물로 드리고 많이 신청하시면 여러분의 빨리 주겠습니다. 많이 누르시면 시청이 와다닥 쏟아옵니다. 선물이. 그래서 다른 원래부터 자꾸 윤현진 걸 싫어하냐면 그러면 이제부터 상품은 이제부터 선물 이제부터 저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구독, 구독과 구독 여러분 원래부터 지하철 마음대로 타면 안 돼요. 알겠죠? 마음대로 타면 발이 여기에 순간 사이에 낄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그리고 내일도 봅시다. 안녕.